참빛교회 수요 성경 공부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두 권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원래는 에스라 느헤미야는 한 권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책은 바벨론 포로 생활로 이제 이스라엘이 잡혀갔다가 귀환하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지 오십 년 만에 일어나는 그러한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재건과 또 성전의 재건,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삶을 다루고 있는 이 두 책은 세 명의 리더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에스라서 일 장부터 육 장에는 여룹바벨, 이 사람은 성전 재건을 이끌었고, 그로부터 육십 년 후에 일어난 사건이 에스라서 칠 장에서 십 장에 나오는데, 에스라가 이제 돌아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율법을 가르치고 다시 그 공동체를 세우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일 장에서 칠 장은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세 명의 이야기는 비슷하게 전개가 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비슷하게 전개가 되냐면, 먼저 페르시아 바사 왕이 이, 가서 이것을 재건하라, 가서 다시 세우라, 가서 공동체를 다시 만들라라는 그 명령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돌아와서 이제 재건을 하는데 에, 방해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방해를 받게 되면서 거기서 이상한 이야기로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먼저 바, 아, 바룹바벨의 이야기를 먼저 볼 텐데요. 어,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어, 성, 성전 재건을 명령하게 됩니다. 이것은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에 예언됐던 그 내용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예레미야뿐만이 아니라 많은 선지자들이 이 포로 생활로 끝나가는, 아, 포로 생활로 잡혀간 것이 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성전을 만드실 것이고, 거기에는 이스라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온 와-, 만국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고, 다윗이 예루살렘을, 다윗의 왕조에서 왕이 나와서 예루살렘을 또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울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게 되는, 지키시는 그러한 모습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룹바벨이 이 성전 재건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헌당과 제사, 아, 그리고 축제를 엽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습니다. 성전을 다 만들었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서 또 축제를 여는데, 원래 그 성막을 처음 만들었을 때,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구름으로 나타나서 그 성막과 성전을 확 뒤덮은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것을 기억했던 장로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이것을 통해서 매우 낙심하고 슬픔을 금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지었는데 하나님의 영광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전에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또 성전 자체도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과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초라했기 때문에 그들은 슬퍼하고 낙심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성전을 재건하는 그 과정 가운데 문제가 생기는데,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던 자들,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던 자들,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곳에서 온 외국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시대 바벨론이 포로로 잡아갔을 때 정책이 뭐냐면, 이쪽에서 잡은 사람들은 이 다른 지역에 다른 나라로 포, 어, 포로로 보내고, 또 거기서 잡은 사람들은 또 이쪽에 이렇게 보내서 사람들을 다 이렇게 섞어놨는데, 그래서 예루살렘에 남아있었던 자들, 그러니까 섞인 자들이 이 여룹바벨에게 와서 우리도 성전 재건에 참여하고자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룹바벨이 이를 막아버립니다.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와 기업이, 기업을 나눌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들을 막게 됩니다. 문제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은 예루살렘이 재건되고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건축될 때에 모든 나라가, 온 왕국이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안에서 이 한 그룹을 배제하는 그러한 마찰이 일어나게 되고, 이러한 이상한 이야기로, 이러한 어떠한 결론도 없는 그런 이야기로 이 여룹바벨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어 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육십 년 후 에스라, 에스라라는 사람이 율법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 학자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르칩니다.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에스라를 이스라엘로 보내고 에스라로 하여금 율법을 가르치고 공동체의 재건을 위해서 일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돌아왔었을 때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던 자들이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의 딸들과 결혼을 하면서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그 단일 민족을 이어가지 않고 혼혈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것이죠. 가나, 그들을 가나안처럼 취급을 합니다. 그들을 거룩하지 못하다고. 우리 이스라엘은 거룩해야 되는데, 저들과는 달라야 되는데 너희들이 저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거룩하지 못하다라고 에스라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혼까지 명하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에스라에게 이혼을 명하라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옛 그 이스라엘을 기억했던 그 장로들의 압박이 여기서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또 이 이야기는 이렇게 이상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느헤미야로 넘어가게 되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를 원하는 아닥사스다의 에, <clears throat> 허락을 받고 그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바사 군대의 호위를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도착한 아니 느헤미야는 성벽을 다시 세우는데 이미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자들, 그들이 이 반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한쪽에서는 성벽을 세우기 원하고 한쪽에서는 성벽 재건을 반대하고 그러면서 마찰이 일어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 흥미로운 것이 이 시대의 선지자였던 스가랴 선지자가 했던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을 세우실 때에는 성벽이 없이, 그래서 누구든지 열 왕이 다, 열 왕국이 만국이 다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게 성벽이 없는 곳이라고 했는데 느헤미야는 벽을 쌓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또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여러분, 이들은 참 음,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영적 회복과 부흥을 어떻게 보면 가져다 주었습니다.
칠 일 동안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어, 느헤미야 팔 장 이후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율법을 가르치고 성막절을 지키고 회개의 기도, 언약을 다시 세우고 율법을 따르기로 하는 그러한 아, 헌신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축제까지 벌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과연 진정한 영적 회복을 의미했는가? 느헤미야서 십삼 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자 이러한 모습을 그는 발견하게 되죠. 성전은 외면을 당하고 아무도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스라엘. 그래서 여룹바벨이 성전 재건을 했는데 그 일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그 모습. 사람들은 안식일에도 일을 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습니다. 에스라가 율법을 가르쳤던 그 일이 수포로 돌아가는 그 모습. 성벽은 오히려 사업하는 곳으로, 장사하는 곳으로 저, 어, 만, 어, 전락하게 되고, 그래서 느헤미야가 했던 어, 이스라엘의 사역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느헤미야가 이러한 모습들을 쭉 지켜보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가 했던 것은 그래도 내가 노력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것, 소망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그들의 현실은 실망이었고 아무도 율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나라 사람들과 이스라엘에 남아있었던 자들과 마찰이 일어나고 그 가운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러한 모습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에스라 느헤미야서가 저에게 주는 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바사왕, 페르시아 왕을 감동시키셔서 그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다 절망적인, 소망이 없는 그러한 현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성전을 재건하고 공동체를 다시 세우고 성벽을 세우는 일은 중요했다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도 함께 하자라고 하는 것을 배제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아니 오히려 벽을 세워서 그들을 우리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들을 배제하고 그들을 차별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혹시 이렇게 차별하고 배제하는 사람이 과연 있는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 성벽, 커뮤니티 등 이 공동체 등 이 모든 것은 어떻게 보면 외적인 것입니다. 예배당을 잘 세운다라고 해서 우리가 제대로 예배, 드리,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외적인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외적인 것이 다가 아니라 예레미야와 에스겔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외적인 것에 너무나도 초점을 많이 둡니다. 옷은 이렇게 입어야 되고 성전은 이렇게 해야 되고, 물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서 그렇게 드린다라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고 결국에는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외적으로 보면 성전도 다시 세웠고 율법도 다시 헌신했고 율법도 다시 세웠고 성벽도 다시 세웠지만 실망적인 절망적인 현실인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새 심장, 새 마음, 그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떻게 이런 마음을 주실까? 이러한 의문을 남긴 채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성전 재건축, 언약 새 다짐, 예루살렘 성전, 성벽 재건. 이러한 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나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남을 배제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을 다 함께 받아들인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쫓는 마음이 우리에게 허락되기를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드리신 후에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에, 질문들 묵상하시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선지자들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아무리 외적인 것들이 건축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제대로 건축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세워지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저희에게 새 마음, 살아 숨쉬는 마음, 주님을 쫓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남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배제하려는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전 재건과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그 언약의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그런 사역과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면적으로 먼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